<clears throat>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뚱냥이라도 이빠깡. Hi. 오늘은 음, 이거 만들어 먹을 거예요. 매콤탱글 팔당 낙지볶음. 근데 저는 삼겹살도 넣고 싶어서 삼겹살도 넣고 한번 해보려고요. 우선 삼겹살을 구울 거예요. 대파, 대파를 썼어요. 대파를 삼겹살을 하나 구워줄게요. 삼겹살은 사랑. 한 줄 굽고 이건 내일 먹어야지. 요즘 살이 안 빠져요. 정체기 왔나봐. 십 킬로그램 빠지더니 정체기가 와버렸어. <laughs> 나 우울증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방송 좀 하다가 어, 운동 갈 거예요, 운동. 적당히 구워주고. 불이 너무 센가? 이거는 제가 생각해낸 거라 삼겹살 넣는 거. 그래서 가위로 대충 말라주고.
그래서 여기다가 잠깐 놓아줄 거예요. 안녕. 이따 보자. 아, 저는 그냥 음식 그냥 대충 대충 만들어서 진짜로 대파를 넣어줄게요. 여기서 그냥 뭐 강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대파를 대파 투? 대파는 많을수록 좋다. 이거 얼려있는 대파 샀는데 편한 것 같아. 마켓거리. 보고 배운 건 있어서 대충. 이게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서 편해, 편할 것 같아요. 음, 잘라주고. 이렇게 짜잔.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넣어주고. 근데 양이 그렇게 많진 않네. 불 높여주고. 근데 확실히 요리를 해 먹으니까 약간 삶의 질이 올라가는 것 같긴 해요. 진짜. <gasps> 엄청 커. 낙지가 오동통하다. 여기서 삼겹살도 넣어주고. 이거 약한 불에다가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봐요. 진짜 낙지가 엄청 통통해. 맛있겠다. 배고팠어. 매우 맵나? 양념 맵나? 조금 먹어볼게요. 음, 매콤하네. 콩나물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청양고추 투입. 투입. 아, 이거 양 많아서 내일까지 먹겠는데?
아, 맛있겠다, 진짜. 저는 요즘 게임을 하는데 게임이 잘 안 돼요. 아, 실력이 없어지고 있어. 여기다가 대충 양파도 넣어줍니다. 아, 매워. 좀 맵네. 이거 약간 물 살짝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오징어 하나 먹어볼까? 익었나? 음. 와, 너무 잘 익었다. 맛있다. 진짜 저 우울증 있으신 분들은 진짜 요리 진짜 해서 드세요, 진짜. 확실히 나아집니다, 진짜 좀. 확실히 좋아져. 정말 좋아져. 저도 귀찮아서 맨날 배달 음식만 시켜 먹었었는데 요리하니까 그냥 이렇게 간단한 음식 해 먹어도 약간 기분이 좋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 누워있는 것보다. 진짜 원래는 침대에 누워있는 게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는 조금 벗어나고 싶긴 해요. 너무 오랫동안 게을렀어. 여기에 들기름을 살짝 둘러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테팔 좋다. 잘 안 눌러붙어. 와, 이래서 테팔 테팔 하는구나. 와, 맛있겠다, 진짜. 근데 조금 튀겼다. 음식은 이쁘면 이쁘니까. 얘도 깨순이에요, 깨순이. 깨 좋아해. 방송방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 짜잔! 짜잔! 밥이랑 먹으려고요. 곤약밥. 짜잔. 야미 맛있게 먹을게요.